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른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Morning Glory 4월 2일 오늘의 큐티스트 정진입니다. 성경에서는 큰 환난 끝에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될까요? 오늘의 한구절 묵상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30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쉬운 성경으로는요. 그때에 인자가 올 징조가 하늘에 있을 것이다. 그때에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울며 인자가 큰 권능과 영광으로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볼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없었던 큰 환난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 사람들을 미혹한다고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환난의 기간을 예상할 수도 없지만 그런 순간마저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그 기간 또한 줄여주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 환난 끝에 예수님께서 큰 권능과 영광으로 하늘 구름 타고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난 중에도 재림의 소망을 잊지 말고 깨어 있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때때로 고난당하기도 하고 이단과 사람들이 만들어낸 이론 속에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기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이런 어려움이 끝이 없을 것 같지만 주님은 이런 환난 끝에 우리에게 다시 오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기까지 하루하루를 깨어있는 신앙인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세상과는 구별된 사람으로 살며 우리 친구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된 존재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의 Morning Glory를 마쳤습니다. 고난이 끝이 없을 것 같아도 결국에는 예수님이 영광 가운데 우리에게 다시 오십니다. 그러기까지 믿음 잃지 않고 살아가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안녕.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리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